안녕하세요. 식물친구입니다. 주말 아침 여전히 장맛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오전 9시 조금 지나서부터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니 여전히 지금 계속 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저희 집 현관문을 나서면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다육이들과 식물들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왼쪽 편에는 이렇게 다육이들 다이를 옮겨서 비를 지금 피하고 있고요. 그리고 왼쪽 편에는 또 이렇게 바위솔들, 마당에 있던 바위솔들 크지 않은 화분들은 이렇게 또 비를 조금 피신시키느라 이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요 개발선인장은 굉장히 물을 많이 고파하여서 비가 살짝 덜 추는 이곳에다가 놓아두었더니 이렇게 비를 맞고 아주 짱짱해졌습니다. 잎이 아주 굉장히 짱짱하고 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조금 시끄럽죠. 비도 오고 또 차도 지나가고 이러다 보니 약간의 소음이 좀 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묵은둥이 프리티도 이렇게 늘어지게 제가 또 키우고 있습니다. 아랫부분에는 요강단지 받쳐서 이렇게 또 올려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아랫부분에 아침에 잠시 또 비를 조금 맞추느라 이렇게 벌레잡이 제비꽃들 이렇게 또 화분 4개만 이렇게 바깥으로 내려다 놓았습니다. 잎꽂이 하느라 잎을 떼어준 아이들한테서 이렇게 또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또 군생으로 자라는 아이들을 있는데 이 아이들을 좀 떼어주어야 하는데 그냥 뭐 떼어주지도 못하고 이렇게 그냥 키우고 있습니다. 벌레잡이 제비꽃 이름 참 꽃도 참 예쁜데 이 아이들 벌레 잡는 거 아시죠? 잡는다기보다는 벌레들이 와서 붙는 거죠. 그리고 요 고추장 통에다가 장미 세듭, 장미 기린초 이렇게 또 작품처럼 제가 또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느라 만들어 놓았던 요 장미 기린초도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또 다육이 다이 밑에는 개발선인장이며 그리고 또 잎꽂이 해둔 아이들도 있고요. 굉장히 또 여름에는 못난이가 되는 요렇게 또 이게 뭐 제라늄들이 굉장히 여름에 힘들어하죠. 이렇게 지금 살짝 옆으로 누워있는 수형으로 지금 모양을 잡고 있습니다. 올해는 씨방이 굉장히 여물지 않고 이렇게 또 쭉쟁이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씨앗을 몇 개 채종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도 매다에 채종해 놓은 아이들은 나중에 또 싹을 틔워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누워있는 수형으로 키워도 또 조금은 제 나름대로는 보기에 또 멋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 누워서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스티로폼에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 이렇게 여전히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쪽에 제가 이름표를 돌로 이렇게 또 적어 보았습니다. 하얀 돌로 이렇게 적어 보았는데 이렇게 적어 놓아도 또 괜찮은 것 같죠. 이렇게 또 다육이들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악마의 나팔꽃입니다. 제가 악마의 나팔꽃 이 아이를 씨앗으로 파종을 하여서 이렇게 키웠는데 요 페인트통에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처음에 씨앗을 파종을 하여서 굉장히 싹이 많이 났었어요. 싹이 많이 났고, 그리고 한 뼘 정도 컸을 때 제가 당근에다가 굉장히 나눔을 많이 해준 아이입니다. 악마의 나팔꽃은 천사의 나팔꽃과는 다르게 또 위로 꽃이 피잖아요. 하얀색 꽃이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쪽 편에 제가 또 바위솔들이 올해 조금 작년에 비해서 좀 많이 무르는 것 같아서 또 이렇게 하얀 우산으로 살짝 비를 가려 놓았습니다. 요 스티로폼에 있는 아이도 좀 물러서 몇 아이 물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또 혹시나 더 무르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또 비가리개로 우산을 씌워 놓았고요. 그리고 요 블루베리, 요 보라색 열매를 맺어주는 블루베리는 제가 간식으로 다 따먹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또 빨간색 열매가 열리는 핑크 레모네이드라는 블루베리입니다. 요 블루베리는 색깔이 또 핑크색이죠. 이것도 또 이렇게 또 색깔이 이 정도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익은 아이거든요. 다 익어도 색깔이 이렇게 까맣게 되지 않고 이런 색으로 이렇게 지금 약간 붉은색이죠. 핑크색 이렇게 또 익더라고요. 먹어보면 굉장히 새콤달콤하고 맛이 또 특이하면서 맛있어요. 그리고 옆에 <laughs> 상추가 지금 줄기가 조금 가늘게 크다 보니 칠렐레 팔렐레 난리가 났습니다. 이렇게 또 비가 살짝 좀 오기 시작합니다, 지금. 그리고 또 제가 보여드릴 이 아이는 목기린 선인장이죠. 목기린 선인장 제가 화초맘에서 작년 겨울에 제가 샀었습니다. 그런데 작년 겨울에는 잎이 다 떨어지고 성장도 하지 않더니 이렇게 여름에 지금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지금 키가 컸습니다. 사실 이 아이들 삽목도 해주고 또 접목도 시켜보아야 하는데, 차가 또 지나갑니다.
접목도 시켜보아야 하는데 제가 하지 못하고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아서 또 한동안 영상도 못 올렸고 또 그러다 보니 이 아이들을 이렇게 또 키가 삐죽 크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. 삽목도 하고 또 목기린 선인장에다가 개발 선인장 접목도 빨리 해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굉장히 키가 커버렸어요. 폭풍성장 굉장히 정말 여름에는 폭풍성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. 물을 좋아한다 하여서 이렇게 또 놔두고 있고요. 채송화꽃도 이렇게 피어 있고 저희 집 마당에 지금 이렇게 지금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장미 허브, 요 장미 허브 비를 좀 맞지 않아서 또 비 좀 맞으라고 이렇게 내려놓았고요. 그리고 또 카랑코에, 지금 이 아이는 좀 카랑코에 제가 또 삽목한 아이죠. 삽목한 아이인데 지금 요 카랑코에 또 찢어짐 붙이는 아이도 굉장히 또 잘 자라고 있고요. 풍요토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, 요 애니시다. 애니시다는 또 제가 한번 머리를 깎아 주었는데도 또 곁가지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또 많이 자랐습니다. 한 번 더 또 수형을 잡아주느라 또 한 번 더 머리를 싹둑 잘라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외목대 둥근 원형 모양으로 또 살짝 깎아 주어서 또 다듬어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가 점점 조금 굵어지는 것 같습니다. 빨리 좀 마무리하고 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또 제가 요 현관 앞에서 이렇게 또 보면 요 가운데 앉아서 사실 멍도 때리기도 하고 커피도 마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루를 보내기도 한답니다. 오늘 주말인데 여러분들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